여기 물웅덩이가 있습니다. 풀이 자라고 먹이가 풍부해지자 동물들이 몰려듭니다. 먹이가 풍부하기에 번식도 왕성히 일어납니다. 풍부한 사냥감을 노리는 육식동물도 나타났군요. 대비책이 없는 동물은 먹이로 전락하고 맙니다. 어떤 종은 이에 대항해 몸집을 키우기도 하고 어떤 종은 무리를 이루기도 합니다. 공격할 수 있는 동물이 사라지자 육식동물도 멸종하고 맙니다. 저런 기근이 찾아왔습니다. 먹이가 부족해지자 더 이상 번식을 할 수 없게 되었습니다. 굶주림에 시달리던 종은 결국 멸종하고 맙니다. 생존을 위한 진화가 치열하게 일어나는 이곳! 여기는 에볼루션입니다. 안녕하세요, 하릅멍뭉이입니다. 에볼루션은 동물 테마의 전략 게임입니다. 2명에서 6명까지 플레이 가능하고 플레이 타임은 약 1시간 정도입니다. 언어 요소가 있지만 그리 어렵지 않으므로 난이도는 별 2개 반 정도 되겠습니다. 확장으로는 비행 확장과 기후 확장이 있습니다. 본 영상에서는 확장을 제외한 기본판만을 다루도록 하겠습니다. 구성입니다. 설명서 한 부, 물웅덩이 타일 1개, 가림판 6개, 선플레이어 마커 1개, 먹이 토큰 144개, 앞면은 식물, 뒷면은 고기입니다. 종보드 20개, 몸집 마커 20개, 개체수 마커 20개, 각 마커들을 종보드에 놓아 해당 종의 개체수와 몸집을 표시합니다. 이렇게 놓인 경우 몸집이 4인 동물이 2마리란 뜻입니다. 특성카드 129장, 카드의 길이는 가로 63mm, 세로 88mm입니다. Protector로 보드M 6590을 추천드립니다. 보조설명서 2부, 특성에 대한 설명과 각 종의 이름을 붙이는 법이 설명되어 있습니다. 세팅입니다. 테이블 중앙에 물웅덩이 타일을 놓습니다. 한쪽 구석에 먹이 토큰을 놓아 먹이은행을 만듭니다. 모두의 손이 닿는 곳에 종보드와 각 마커들을 놓습니다. 특성 카드를 잘 섞어 모두의 손이 닿는 곳에 놓습니다. 플레이어들은 각자 원하는 가림막을 하나씩 나누어 갖습니다.
선플레이어를 정해 선플레이어 마커를 전달합니다. 세팅 완료! 게임하는 법입니다. 게임 시작 시 플레이어들은 종보드를 하나씩 가져와 개체수 마커와 몸집 마커를 각각 1에 놓습니다. 1단계 카드 가져오기. 선플레이어부터 카드를 3장씩 가져옵니다. 추가로 자신에게 있는 종당 카드를 한 장씩 더 가져옵니다. 2단계 먹이 선택하기. 카드 우측 하단에는 먹이의 수량이 표시되어 있습니다. 각 플레이어는 원하는 수량의 먹이가 표시된 카드를 한 장씩 골라 비공개로 물웅덩이에 배치합니다. 3단계 카드 활용하기. 각 플레이어는 자신의 차례에 카드를 활용하여 5가지의 행동을 원하는 만큼 수행합니다. 첫 번째 특성 추가하기. 부여할 특성을 뒷면으로 추가합니다. 특성은 최대 3대까지 부여 가능합니다. 두 번째 특성 제거하기. 필요 없어진 특성을 제거합니다. 제거된 특성은 버리는 카드 더미에 둡니다. 세 번째 종 추가하기. 카드를 한 장 버리고 종보드를 하나 가져와 개체수 마커와 몸집 마커를 1에 둡니다. 네 번째 개체수 늘리기. 카드를 한 장 버리고 개체수 마커를 오른쪽으로 한 칸 옮겨 개체수를 1 늘립니다. 다섯 번째 몸집 늘리기. 카드를 한 장 버리고 몸집 마커를 오른쪽으로 한 칸 옮겨 몸집을 1 늘립니다. 4단계 특성 공개. 모든 플레이어들의 차례가 끝나면 모두 동시에 추가된 특성을 공개합니다. 이때 발동되는 특성이 있다면 즉시 효과를 적용합니다. 5단계 먹이 공개. 놓인 먹이 카드를 확인하여 합산한 수만큼 물웅덩이에 먹이를 추가합니다. 다음과 같은 경우 모두 더하면 7이므로 17개의 먹이 토큰을 물웅덩이에 풀이 보이게 추가합니다. 6단계 먹이 먹이기. 선플레이어부터 돌아가며 물웅덩이에서 먹이 토큰을 하나씩 가져와 종에게 먹이를 먹입니다. 자신에게 종이 둘 이상 있다면 원하는 종을 우선적으로 먹입니다. 모든 개체가 먹이를 먹었다면 더 이상 먹이를 먹일 수 없습니다. 물웅덩이에 먹이가 부족한 경우에도 먹이를 먹일 수 없습니다.
모든 동물은 가능하다면 꼭 먹이를 먹어야 합니다. 먹이 먹이기는 모든 동물이 먹이를 먹거나 먹이 토큰이 다 떨어질 때까지 계속해서 진행됩니다. 육식동물 특성이 있는 종은 다른 동물을 공격해야만 먹이를 얻을 수 있습니다. 공격이 성공하려면 대상 종보다 몸집이 커야 합니다. 공격을 받은 종은 개체수가 1 감소합니다. 먹이은행에서 공격받은 종의 몸집만큼 먹이 토큰을 가져와 육식동물을 먹입니다. 만약 다른 플레이어에게 공격 가능한 종이 없다면 가능할 경우 자신의 종을 공격해야 합니다. 7단계 멸종 여부 확인하기. 끝내 먹이를 먹지 못한 동물들은 죽습니다. 개체수 마커를 이동해 살아남은 수를 표시합니다. 한 마리도 먹이를 먹지 못한 종은 멸종합니다. 멸종한 종의 특성 카드를 제거하고 그 수만큼 특성 카드를 새로 받습니다. 종보드 역시 제거합니다. 만약 플레이어에게 생존한 종이 하나도 없다면 개체수와 몸집이 1인 종을 하나 새로 받습니다. 개체수 조정이 끝나면 모든 종이 먹은 먹이를 가림막 뒤로 옮깁니다. 8단계 라운드 종료. 선플레이어 마커를 왼쪽 플레이어에게 넘깁니다. 그리고 1부터 7단계를 다시 반복합니다. 각 플레이어들은 자신의 카드를 보충할 때 자신에게 살아남아 있는 종당 카드를 한 장씩 추가로 더 가져옵니다. 게임 종료에 대한 설명입니다. 카드를 가져와야 할 때 카드가 부족하다면 버린 카드 더미에 카드들을 잘 섞어 새로운 카드 더미를 만듭니다. 그리고 해당 라운드가 게임의 마지막 라운드가 됩니다. 점수 계산입니다. 점수는 자기가 먹은 먹이 토큰, 최종적으로 살아남은 개체수, 살아남은 종의 특성을 모두 더한 값입니다. 마지막 특성 설명입니다. 특성 카드로는 초록색 먹이 카드, 하얀색 방어 카드, 빨간색 공격 카드, 노란색 기타 각 카드가 있습니다. 롱 넥 긴목입니다. 이 특성이 있는 종은 먹이 카드가 공개되기 전 긴목을 이용하여 먹이은행에서 풀을 먼저 하나 먹을 수 있습니다. Foraging 채집입니다. 이 특성이 있는 종은 풀을 먹을 때 같은 곳에서 하나 더 먹을 수 있습니다. 긴목, 협동, 지능 특성에 의해서도 발동될 수 있습니다. Cooperation 협동입니다. 이 특성이 있는 종은 먹이를 먹을 때마다 오른쪽의 동물도 같은 곳에서 같은 먹이를 하나씩 먹습니다. 긴목, scavenger, 지능, 또 다른 협동 특성에 의해서도 발동될 수 있습니다. Fat tissue 지방 조직입니다. 이 특성이 있는 종은 해당 종의 모든 동물이 먹이를 먹고도 먹이를 지방 조직에 저장할 수 있습니다.
해당 종의 몸집만큼 먹이 토큰을 추가로 카드 위에 올려놓을 수 있습니다. 라운드 종료 시 지방 조직 위에 놓인 먹이를 해당 종에게 먹인 뒤 다음 라운드를 시작합니다. Scavenger, scavenger입니다. 이 종은 게임에서 활동 중인 육식동물이 사냥에 성공할 때마다 고기를 하나씩 얻습니다. 육식 특성이 없더라도 고기를 먹을 수 있습니다. Carnivore, 육식입니다. 육식 특성을 지닌 동물은 물웅덩이의 상황에 영향을 받지 않지만 어떤 경우에도 풀을 먹을 수는 없습니다. 인텔리전스, 지능입니다. 지능 특성이 있는 동물은 사용하지 않은 카드를 버려 2배만큼의 먹이를 먹이은행에서 얻습니다. 해당 종이 육식동물이라면 사용하지 않은 카드를 버려 버린 카드 한 장당 방어 특성을 하나씩 무시합니다. Symbiosis, 공생입니다. 이 종의 바로 오른쪽에 몸집이 더 큰 종이 있다면 공격받지 않습니다. Horn, 뿔입니다. 이 종을 공격한 종은 공격 도중 뿔에 찔려 한 마리가 사망합니다. 때문에 육식동물은 다른 공격할 수 있는 종이 없어 어쩔 수 없는 경우에만 이 종을 공격할 수 있습니다. 하드 쉘, 갑주입니다. 이 특성을 지닌 종은 자신의 몸집에 4만큼 더한 값을 자신의 현재 몸집으로 간주합니다. Defensive Herding, 무리방어입니다. 이 종을 공격하려면 이 개체수가 이 종보다 더 많아야 합니다. Burrowing, 굴파기입니다. 모든 개체가 먹이를 먹으면 땅속에 숨어 공격받지 않습니다. 클라이밍, 오르기입니다. 이 특성을 지닌 종을 공격하려면 공격자 역시 오르기 특성이 있어야 합니다. 워닝 콜, 비상경보입니다. 이 종의 양옆의 동물들은 공격할 수 없습니다. Ambush, 매복입니다. 이 특성을 가진 종은 비상경보 특성을 무시하고 공격할 수 있습니다. Pack hunting, 무리사냥입니다. 개체수와 현재 몸집을 더한 값을 이 종의 몸집으로 간주합니다. 때문에 다음과 같은 경우 양쪽 다 몸집은 4지만 pack hunting의 특성이 있어 몸집을 8로 간주하여 공격이 성공한 것입니다. Fertile, 번식입니다. 먹이카드를 공개하기 전 물웅덩이에 먹이가 남아있다면 번식하여 개체수가 1 증가합니다. 감사합니다.